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노래를 불러보면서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남인수 씨가 부른 이별의 부산 정거장입니다. 먼저 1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보슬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의 기적이 운다. 한많은 피난살이 서름도 많아 그래도 잊지 못할 판잣집이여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슬피 우네. 이별의 부산정거장. 1절 2절 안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별입니다. 서로 멀어져 떨어지는 것이죠. 부산, 경상남도 동남부에 있는 광역시입니다. 서울 다음 가는 대도시죠. 우리나라 최대의 해양물류 도시이기도 합니다. 정거장, 승객이 타고 내리고 화물을 싣거나 내리는 곳을 정거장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수레거자, 수레차자 두 가지로 사용되고 있죠. 이때 수레란 말은 바퀴를 달아서 굴러가게 만드는 것이죠. 사람이 탈 수도 있죠. 짐을 실을 수도 있습니다. 피난, 피난은 재난을 피해 멀리 가는 것입니다. 판자, 판판하고 넓은 나무 조각을 말합니다. 고향, 자기가 태어나서 자란 곳이죠. 한자를 보면 연고고자와 시골향자가 쓰였습니다. 시골향은 고향향이라고도 합니다. 앞에 있는 연고고, 연고란 말은 일의 까닭이나 사람들 사이에 맺어지는 관계를 연고라고 하죠. 소식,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의 사정을 알리는 글이나 말이죠. 앞전자, 전, 앞이란 뜻입니다. 뭐뭐 하기 전. 경상도, 경상남도와 경상북도를 말합니다. 유리창, 유리를 낀 창이죠. 유리를 낀 창문을 말합니다. 한자를 보면 유리유자와 유리리가 쓰였습니다. 뒤에 있는 것은 창문 창자입니다. 그러면 가사 1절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슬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의 기적이 운다. 한많은 피난살이 서름도 많아 그래도 잊지 못할 판잣집이요 경상도 사투리의 아가씨가 슬피 우네. 이별의 부산정거장. 2절도 보겠습니다. 가기 전에 떠나기 전에 하고 싶은 말 한마디를.
유리창에 그려보는 그 마음 안타까워라. 고향에 가시거든 잊지를 말고 한두 자 봄 소식을 전해주소서. 몸부림치는 몸을 뿌리치고 떠나가는 이별의 부산정거장. 오늘은 남인수 씨가 부른 이별의 부산정거장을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